대질신문 신청하셨죠?
아저씨, 어, 제가요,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고요.
아까 왜 그런 거예요?
아, 그, 뭔가 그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그게, 아, 그러니까 말하고 있잖아요.
말 안 해줄 거예요?
아, 저 진짜 나쁜 사람 아니고요. 아, 제가 빨리 가봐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 좀 도...
아니, 형사님, 저 변태 새끼한테 뭘 자꾸 물어봐요?
그거 좀 말 좀 조심히 합시다.
아, 그러니까 제 말 좀 듣...
일단 기다려보시고 목격자 진술부터 들을게요.
네, 그럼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얘기해보세요.
제가 길을 가다가 담배에 불을 붙이는 순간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돌아보니까 저 남자랑 이 여성분이 같이 서 있더라고요. 처음엔 뭐지? 하고 봤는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더라고요. 막 저 사람이 이분을 만지고 끌고 가고. 아니, 저 같은 남자가 그냥 지켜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당신 뭐야? 어?
뭐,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뭐냐고 이 새끼야.
아, 제가 정말 도움이 필요해서. 아, 그래서 저 여성분한테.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
아니,
경찰 불러요, 빨리요! 진짜 저 아니었으면 아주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아, 저기요, 그게, 아, 제 얘기 좀 들어보...
네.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게 제가 집을 나와서 학교를 가고 있는데 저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보니까 저 남자가 제 쪽을 보고 서 있었어요. 맨 처음엔 뭔가 했는데 갑자기 저를 보고 웃으면서 막 다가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제 앞까지 와서는
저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네?
제가 가면서.
저기요, 일단 진정 좀 하시고요.
아, 지금 이럴 시간이 없다고요.
아! 왜 이래요, 진짜!
아, 아 그게, 아, 죄송해요. 제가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그게, 아, 저, 아, 지금 저희 집에.
이거 놔요. 놓으라고, 이 변태 새끼야!
당신 뭐야? 어?
그,
그 다음은 이분 말씀 그대로예요.
정말 이분들 말씀이 맞아요?
아저씨!
아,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웃지 마시고 대답을 좀 해보라고요.
아니, 저 새끼 아까부터 저희 보고 막 웃는데 저 위험한 거 아닙니까?
아저씨, 일단 제 말 좀 들어주.
일단 절차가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세요.
아, 제발 제 말 좀.
저 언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니까 절차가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시라고요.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니까요.
아니, 딱 봐도 사이즈 나오잖아요. 지 욕구 때문에 그 지랄 한 거죠. 나이는 찼는데 풀지를 못하니까.
아저씨, 제 말 좀 줘.
맞아요. 저 사람 위험한 것 같아요.
아저씨, 제발, 제발.
아, 알겠어요. 그럼 다른 조치를.
제발! 내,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우리 엄마가 아프다. 와당하고. 하늘이 사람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한다. 사람들한테 말해야 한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엄마가 말했다. 하늘이 사람들한테 말할 때 웃으면서 말하라고. 그래서 하늘이 웃는다. 웃으면서 말한다. 하늘이, 하늘이 나쁜 사람 아니다. 우리 하늘이 착하다. 엄마가 그랬다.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하늘이 도움이 필요해요. 도와주세요. 엄마. 엄, 엄마. 하늘이 사람들한테 도와주세요 해야 한다. 오른쪽으로 스무 걸음, 스무 걸음. 하나, 둘, 셋, 넷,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걸음 뒤에 왼쪽으로 열다섯 걸음. 아, 열다섯 걸음. 열셋, 열넷, 열다섯. 그 다음엔 어...
웃어야 한다. 아, 엄마가 웃으라고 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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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네?
가자, 우리
아, 저기요. 일단 진정하시고요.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도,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죄, 죄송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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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아, 이거 놔요! 아, 이거 놓으라고, 변태 새끼야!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아프다, 우리, 우리.
다, 당신 뭐야? 어? 아니 뭐냐고!
하, 하늘이 잘못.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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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도움이, 하늘이 나쁜 사람.
오지 마, 오지 마, 어, 오지 마! 경찰 불러요, 빨리요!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 하늘이 도움이 필요해요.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하늘이. 아저씨, 하늘이 가야 한다.
아까 왜 그런 거예요?
하늘이, 하늘, 하늘이 나쁜 사람 아니다.
말 안 해줄 거예요?
하늘이 착하다. 하늘이 도움이 필요하다. 도움.
아니 형사님, 저 변태 새끼한테 뭘 자꾸 물어봐요?
그거 좀, 말 좀 조심합시다.
내 말 좀 들어.
일단 기다려보시고 목격자 진술부터 드릴게요.
그럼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얘기해보세요.